안녕하세요.
덕분에 맞구나. 우리 마장 얘기 중이었어.
아, 그만 좀 하세요, 앵보님.
왜요?
네 몸에서 지금 담배째 냄새 엄청 심해요, 지금.
<laughs> 내 속에 화학물질이 요동친다!
어이 왈도쿤, 이 냄새가 안 나는 거야?
무슨 냄새?
담배 냄새를 뚫고 나오는 리치봉의 냄새 말이야.
<laughs>
얘들아, 정신 차려. 마작은 말 그대로 건전하고 올바른 마작 문화를 해야 된다고.
그럼요. 저희 얼마나 건전한데 지금.
얼마나 하는데?
서로의 이제 혈액을 노리면서 좀 한달까?
그게 잘못된 거라고, 그게. 아, 이거 자주 마작대회 열어줘야겠네.
아 맞다, 도쿤씨 이번에 그 닌텐도 스위치2 구매하실 겁니까?
아, 저 근데 좀 보다 하려고요.
남들 다 이제 그거 할 텐데 닌텐도 스위치 먼저 즐겨버릴 텐데.
앵보야, 미안한데 형은 3080으로 사각게임 하던 형이야.
나 지금 컴퓨터에 4050 Ti 달고 요즘 마작밖에 안 해.
맞긴 해. 나도 컴퓨터 바꾸고 유희왕이랑 하스스톤 하고 있어.
야, 걔는 자기가 나도 이제 뭐 시계 차면서 막 지갑이고 찬데 미역 하나 물고 있으니 원.
아니 그 지드래곤 씨도 요 앞에 뭐 나갈 때 그거 타고 다니 롤스로이스 타고 나가신다고.
아, 롤스로이스. 하지만 너건 GD가 아니잖아.
조용히 해!
<laughs> 아, 미안해.
그거보다는 저는 이제 쉬 넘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왜요?
아니 이틀 전에 실크송 나오는 상상 한번 해봐요 키키 이랬는데
진짜 나와버리.
야, 웃긴 건 걔도 6초 나왔다? 걔네들이 6초 대가 아니거든. 인기 엄청 많은 게임인데 6초 그냥 순식간에 지나갔어.
아니 어떻게 이틀 전에 얘기한 게 상상하니까 하루 만에 나오냐고.
아니, 심지어 어제 역가형 방송도 안 했어. 역가형 방송에서 그 역가형 시청자분들이 내 방송 와가지고 똥 뿌렸어. 형 메로나 빠는 거 왜 이렇게 보내는지 계열받더라.
역할 거짓말하지 마요. 생일 파티 안 다녀왔잖아요.
무슨 소리야 그건.
다녀왔다고 생각했더니 세상이 다녀온 걸로 바뀐 거잖아 그냥.
야, 도가 너 뭐 맞았냐? 왜 그래? 너 맞았어?
역할 제발 앵보심 앞에 만수르가 25억만 두고 가는 상상해줘. <laughs> 제발!
저거 했어?
뭐?
뭐?
만우절 때 뭐 했어?
난 만우절 때 저기 스튜디오에서 방송했어.
만우절 때 통깡이랑 모잉이랑 하우랑 방송하고 있는 거 쳐들어가가지고 내 귀에 도청장치가 있습니다 소리 지르고 나왔어.
아, 그거 했지. 아, 쟤네들 그거 했대. 그 몸 바꾸는 컨텐츠.
어 맞아, 그거 재밌었어.
그거 이미지 볼래요? 이거 누구 들어간 것 같아요?
누가 봐도 김모잉이네. 저 미소가 통깡이는 지을 수가 없어.
예, 비교짜리고요.
어? 이거
이거 카오다.
그러니까 모잉이랑 나밖에 없어.
아 이게 너야?
모잉이랑 나밖에 없어.
아, 모잉이랑 너야?
아 그래?
아
그럼 이건 너네.
자, 그러면은 이건 누구겠어?
이거 모잉님 아니야?
그치, 모잉이지.
평소 같은데?
형 이거 뭔 거 같아?
<laughs> 아, 그러네. 변화가 있네.
미묘하게 다르긴 하네. 자 여기서 나 찾아봐.
응?
어.
어, 뭐야 이거?
어? 야, 잠깐만.
와 이거 어려운데?
이 중에 한 명이
야, 맨 아래일 것 같기도 하고 의외로. 저 자세는 앵보 특유의 그 즐거워하는 자세인데.
정답은 맨 오른쪽이었습니다.
뭐라고?
야, 너야. 이게 너라고?
거짓말하지 마. 저 정도 미소면 우리 <laughs> 그러면은 왼쪽부터 읽어주면 안 돼? 누군지?
맨 오른쪽이 북쿠키. 자, 두 번째가 민영이 데려올겠니.
아.
그리고 마지막이 세노. 그리고 저기 앉아있는 게 오몽이.
아, 오목씨가 더.
이
아니, 오목씨! 아니, 남성진들이 조신하고 여성진들이 개성이 넘치네.
또 하나 더 있어.
더 있어? 아, 이거 재밌다.
저 진짜 엄마 미소 이오몽 저거 누가 봐도.
이거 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.
일단 오른쪽에서 두 번째는 아니야. 저번 사진이랑 손 모양이 똑같아.
아, 그렇군.
오.
분석 좋은데? 그럼 저 두 번째가 맞다는 건가요? 저 어머니의 미소?
예.
야! 너 진짜 내 앞에서 이런 미소 지으면 죽여버린다. <laughs>
<laughs> 그러면은 진짜 앵보 찾기 또 있어.
아, 진짜 뭔데. 와, 야, 잠깐만. 와, 이거, 야, 진짜 존나 어렵다, 이거.
누굴까요?
첫 번째는 세도님.
어허.
두 번째, 아, 그냥 앵보 받고 싶긴 해, 나 저거. 앵보 그냥.
나 3번 할게. 나 3번. 가운데.
나 세 번째 앵보.
아, 나도 가운데가 앵보일 것 같아.
가운데 맞아.
그렇지,
가운데 맞아.
가운데?
앵보지.
아, 근데 재밌다 이거.
이거 재밌어.
와, 재밌다.
민영이.
이건 그냥 민영님 5단 분신술 아니야?
야, 이거 어떻게 맞추라고, 이거?
야, 이거 만약에 두 번째가 앵보면 나 진짜 이제 참을 수 없어.
<laughs> 맞춰보세요. 나만 찾아봐. 다른 사람들도 기억이 안 나. 근데 내가 어딘지는 알아.
나는 4번 할래.
나 5번 마지막 거.
나 의외로 조신한 2번일 것 같아.
나는 2번이면 화날 것 같으니까 1번 할게.
아, 근데 확실히 역가임이 잘 보내. 5번이야.
아,
와, 5번이야?
그지?
5번이야.
어.
어디서? <laughs> 어디서 앵보의 요소가 있다는 거야? 나 계열 맞거든?
아, 이게 민영님이 입 벌리는 크기랑 달라.
왜?
맞아. 내가 입을 좀 크게 벌려 할 때.
아, 제일 크게
어.
어.
벌렸으니까. 아, 역가임 잘 맞춘다.
아, 씨, 아깝네.
채팅창에 범이육의 재능 이런 거 치지 마십시오.
근데 앵보가 잘할 것 같긴 해. <laughs>
너 그냥 저렇게 실실 웃고만 있어도 그냥 껌뻑 넘어가.
야, 나 좀 설레었다. 이런 말 좀 그럴지 모르겠지만. 내가 오몽씨였으면 설레이지 않았거든? 근데 저 어머니의 밥상 같은 미소는 좀 설레었다.
아, 근데 이거 확실한 건 있어. 덕훈이 아바타 꺼내와서 이 중에 왈도쿤 찾으러 가면 졸라 어려울 거야.
아, 그건 못 찾을걸?
<laughs> 절대 못 찾지. 절대 못 찾지.
그건 못 찾지.
그거 불가능해.
<laughs> 우즈 우쓰리네. <laughs>
갑자기 다 떠올라가지고 파극 멸진권을 쓰는 거야 그냥.
또 반가이야? 미쳐버리겠네. 아, 나 김모잉아 때 내 그 왈도순 2025년 버전 줬거든? 이 사람 흥분해서 말 난리 났네. 와, 누나 설정했음 개 이쁘다.
이게 뭐야?
와, 너무 이뻐. 와. 아니, 얼마 하는 거야 적당히 해.
자, 이거는
사람들이 왜 VR챗 받으면 실종되는 줄 알 것 같아.
변태잖아.
철수해버렸어 민철이.
아, 근데 이번에 모션 캡처 계속 하면서 느낀 거지만 다들 한 번씩 와서 이게 좀 하고 갔으면 좋을 것 같긴 해.
재밌을 것 같아.
재미는 있을 것 같아.
아니, 앵보 그러면 당연히 가야지.
<laughs> 너 안 올 거잖아 새끼야.
<laughs> 내가 언제 이런 거 빠지는 거 봤어?
늘 빠져가지고 할 말이 없어.
사실 베스트는 우리 어린이날에 개고생한 다음 다음날에 그걸로 쉬는 거야.
그래.
<laughs>
그날 하루 그냥 열심히 하고 이틀 휴방 받고 이제 쉬고 오는 거지.
앵보님, 그 왜 하루라고 단정 지으세요?
아.
<laughs>
저도 일단 패링맨 머릿속에서 생각 중이거든요.
뭐 저도 재밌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사막버스라는 게임을 알고 계십니까?
와, 나, 와.
온리엄 200명까지 들어갈 수 있는 온리엄 나왔더만.
뭐?
야, 이거 후열의 밤에 넣어야겠다.
야, 그만해 너! 야, 그것만 명심해. 난 끝까지 한다.
왈도쿤, 너가 끝까지 갈 때 내가 빠진 적이 없어.
아니, 너 이 새끼. 그래, 통깡아. 그거면 되는 거다.
야, 이거 온리업 프렌즈 친구 밀 수 있는데?
형 걱정하지 마. 한 4-5시간 지나가잖아? 그럼 진짜 애들이 UFC 열려가지고 안 해, 그거 자동으로.
그런 수준도 아니야. 그냥 왈도쿤 할 수 있어. 통가 너도 할 수 있어.
<laughs> 맞아. 야, 우리 Change the Together로 그거 알았어. 얘들 진짜 기가 체드 돼가지고 다 위로해줘.
안 된다니까.
자, 그러면은 제가 하나 본 게임이 있는데 이거 가져와도 되나요? 쌀순이 배틀로얄인데.
아, 뭐야? 벌써 재밌어 보인다.
AK 위로 들고 갱스터 그립으로 쏘는 거 뭐야?
아니 살틀로얄 뭐야 이거?
아, 이거 캐릭터마다 설정도 있어요. 긴팔 원숭이는 점프하면 더 길거나고요.
아니야, 그 와중에 인간도 있어.
아, 인간이 제일 약해요 여기서.
인간으로 우리 1등하게 한번 하는 거야?
태그에 hentai 심리적 공포 있는 거야.
왜? 진짜 왜? 왜 있는 거야? 아, 나 괜히 후열의 밤 올렸나봐. 게임사에서 연락 왔어요.
어, 진짜?
후열의 밤에?
아, 그니까 그 게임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그걸 겨냥한 느낌이 있어.
너네 경고야.
뭐야?
게트워크랑 페링맨 나 둘 다 다 못 깼어. 두 개를 가지고 오면 나도 이제 피어에 넣은 거 테르미나 깨기를 가져올 수밖에 없어.
왜?
아, 이거 너무 오래 걸리잖아.
아, 그건 오래 걸리잖아.
야, 게트워크랑 페링맨도 존나 오래 걸리잖아.
야! 통과 걱정하지 마. 나 개토크 1시간 만에 깰 수 있으니까.
아, 뭐야, 보장된 거야?
그럼.
그러니까 나오면 하는 거지, 나오면.
점프킹 가져올까?
그냥 형이 그냥 즐기는 거잖아. 아, 유하바잖아. 아니, 여하바 뭐냐고.
아니, 나 그럼 펩시맨 가져옵니다.
아, 됐다. 얘네 가져오는 거 진짜 벌써 극혐이야.
어, 그래, 그거 가져와봐. 나 그러면은 마작에서 구련보등 내기 할 거야.
아, 그거는 통깡아, 그건 알아야 돼. 평생을 해도 못 본 사람이 있대, 구련보드.
아니, 그 여러분들 후열의 밤이에요. 똥겜의 밤이 아니라. 왜 똥 먹이는 날이 아니야 얘들아.
<laughs> 이게 동현이의 퍼니박스랑 뭐가 달라?
야, 후열의 밤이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후열의 밤? 정말 좋은 게임이 있어 이러면서 하수구를 막 뒤져.
아이씨, 그만해. 아니, 두비두의 밤씨. 아, 그만 먹여.
이제 슬슬 게임 킬까요 이제 그러면?
아, 좋아요.
아, 좋아요. 1시간 노가리 잘
그럴까요?
예.
떨었네. 재밌었다.
너무 노가리 꽉꽉 채웠다.
기대된다.
의외의 영상감이 나왔네.
기대된다. 기대된다. 기대된다.